안녕하세요. 무엇이든지 아주 쉽게 설명하는 불합격 금지입니다. 실업급여 받는 중 해외여행 갈 수 있나요? 에 대한 명확한 이해는 매우 중요합니다. 실업급여는 실직자의 구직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이므로 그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행동은 급여 수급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업급여 수급 중 해외여행이 가능한지, 어떤 조건에서 가능한지, 주의사항은 무엇인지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실업급여는 구직활동을 전제로 지급됩니다. 실업급여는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던 근로자가 실직 후 일정 요건을 갖추었을 때 구직활동을 하는 동안 생계를 지원받기 위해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일정한 구직활동을 하고 정해진 실업인정일마다 실업상태임을 신고하고 인정받아야 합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장기간 해외에 체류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실업상태로 보기 어렵거나 구직활동을 할 수 없는 상태로 간주되므로 실업급여 지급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실업급여 수급 중 해외여행 가능한 경우를 보겠습니다. 실업급여 수급 중이라도 특정 조건을 충족하면 해외여행이 가능하며 그 기간 동안 실업인정 제외기간으로 처리됩니다. 다음은 가능 사례입니다. 고용센터에 사유서 및 증빙서류를 제출한 경우, 해외여행을 가기 전에 고용센터에 사전신고를 하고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해당 기간 동안 실업인정을 유예 제외받을 수 있습니다. 예시 사유. 본인의 건강상 이유로 요양차 해외 방문 진단서 제출 필요. 직계가족의 부고나 중병 등의 사유로 해외 방문. 결혼 등 가족 행사에 따른 단기 방문. 출입국 기록을 고용센터가 확인 가능하도록 제공한 경우, 해외 출입국 사실은 법무부 출입국 기록을 통해 고용센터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전신고 없이 해외를 다녀왔더라도 귀국 후 실업인정 시 그 기간을 실업으로 인정받을 수 없는 기간으로 보고 해당 기간만큼 급여 지급을 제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업급여 수급 중 무단 해외여행 불이익 발생 가능. 사전신고 없이 실업인정일을 넘기고 해외에 다녀온 사실이 확인되면 다음과 같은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업인정 제외. 해외 체류 기간은 구직활동이 불가능한 기간으로 판단되어 실업급여가 지급되지 않습니다. 이 경우 그날을 포함한 해당 기간은 실업인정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수급자격 상실. 사안에 따라 실업급여 자격 자체가 박탈될 수 있습니다. 특히 출국일에 실업인정이 예정되어 있었음에도 미신고 출국 시 수급 자격이 종료되는 사례도 있습니다. 부정수급으로 간주될 수 있음. 출입국 기록을 허위로 기재하거나 해외 체류 사실을 숨기고 실업인정을 받은 경우에는 부정수급으로 간주되어 지급금 환수 및 추가 제재금 부과가 이뤄질 수 있습니다. 해외여행을 가기 전 반드시 해야 할 일. 사전신고. 여행 계획이 있다면 고용센터에 반드시 사전에 알리고 출입국 예정일과 사유를 명확히 설명해야 합니다. 증빙자료 제출. 필요시 항공권, 진단서, 가족관계 증명서 등 증빙자료를 첨부해야 합니다. 실업인정일 조정 여부 확인. 고용센터 담당자에게 실업인정일을 조정할 수 있는지 문의하고 가능하다면 그에 맞게 신청합니다.
귀국 후 실업인정 재개. 여행에서 돌아온 후 다시 실업인정을 신청하여 실업급여 지급을 재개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단기 해외여행의 예외사항. 간혹 삼 일에서 오 일 정도의 단기 해외여행의 경우 실업인정일과 겹치지 않고 구직활동 증명이 가능한 시점에 다녀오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고용센터의 사전고지가 필요하며 사유에 따라 다르게 처리될 수 있습니다. 실업급여 수급기간 중 해외여행 관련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해외에 체류하면서 본인 또는 타인이 온라인으로 실업인정을 신청하거나 타인이 대신 출석하여 신청하는 것은 불가합니다. 실업인정일 당일에 해외에 체류하면서 본인이 아이피 우회, 로밍, 원격 제어 등을 통해 온라인 실업인정을 신청하거나 본인 대신 국내에 있는 가족, 지인 등이 온라인 또는 출석하여 대신 실업인정을 신청하는 행위 등은 실업급여 부정수급에 해당하기 때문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추후 출입국사실조회를 통해 부적수급으로 확인되면 전액 반환 및 추가 징수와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실업급여를 받는 동안 해외여행을 가는 것은 조건부로 가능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고용센터와 사전 협의하고 정당한 사유와 증빙자료를 제출해야 하며 무단 출국은 자격상실 또는 부정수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행 전 고용센터 담당자에게 문의해 구체적인 지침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실업급여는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 위한 제도인 만큼 그 취지를 잘 이해하고 올바르게 활용하셔야 불이익 없이 안정적인 구직활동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불합격 금지였습니다.